이렇게 많이 했어? 세 개. 어, 좀많긴 하다. 많아요? 어. 있잖아. 많니 가면 좋지. 이거 우리 공짜로 나눠 주는 건데? 아, 공짜예요? 어. 오, 자원봉사? 어어. 오마아아 어. 아. 한한명 앞에 타야지. 아, 하. 야. 예. 앞에 타, 앞에. Thank you. <laughs> 오랜만에 나가니까 좋지? 맞아 그래서. 그래서? 그래, 서 그래. 서 그래. 그 그래. 그 그래. 그래. 그 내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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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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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로 그래. 그 그래. 그래. 야

너? 어? 그면 과일 담는거는? 수연 수연 이니 같이 근데 니가 매니저야? 니가 <laughs> <laughs> 정해 엄마가 정해줘 스무디 누가해? 딩에이먹고먹고 오늘 우리 100인분 팔거야 100인분 오케이? 오케 100인분 오케이 파이팅 나 이거 먹어봐도 돼? <laughs> 어. <laughs> 나도 궁금하다. 그 줘봐 망고. 네. 음. 이거 슬러시에 요거 위에 올려주는 거. 오케이 이해됐지? 이해했어요. 음. 잘할 수 있지? 오케이. 뛰어만 믿는다. 오케이. <laughs> 안야저 그 이벤트 쪽에 있잖아 흥이 네, 네. 딱 여기야 지금 아, 어울리는 일이야 지금 그 카페 쪽에 해야된다니까 흥잘 어울린다니까 네, 어 저런거 봐봐 근데 흥은 언제 카페에서 주문해요 어? 흥? 오늘 오늘? 오늘 자? 아니 야 흥이 돌아다니면서 리뷰 받아도 되겠다 네 그지? 맞아요 이때는 지금 앉으려고 이때는 <laughs> 지금 질까봐 <laughs> 근데 음료 준비도 안됐는데 ăn ngồi yếu? ủa là midi thân gởi xe giỏi tuyệt vời không cái này là em chuyên nghiệp cái này là đúng chuyên môn em hỏi người ta làm review à xin review ừ ờ, ừ ờ, là... em giỏi mà làm mọi thứ luôn vô lại bản thân luôn

야, <laughs> 앞에 봐봐. 사람들. 이게, 이게 맞나? 응? 응. 응. 20분 더 걸린다고? 지금 10시 40분이니까 11시에 할수 있겠네. 지금 뒤에 한 100분 정도 있는 것 같거든? 조금만 더 힘내라고 해줘.

언니, 뒤에 손님 엄청 많아. 진짜요? 엄청 많아. 저기 끝까지 줄 섰어. 아, 옆이 없 너무 온 거야. So, 연비 v I'm s i n g i n 안녕하세요. 내 친구들이 문자 와가지고, 네. 커디비는 나왔네. 어, <목소리> <목소리> 진짜? 커디비는 그렇게 유명한 줄 몰랐어. 미안해. <laughs> 저희 나름 유명합니다. 미안해요. <laughs> 지금 무슨 메뉴가 더 인기 많아? <laughs> 수박? 다행이다. 수박이 더 많아. 다행이다. 올라오려. Dạ đúng rồi. Em phải đăng ký tài khoản rồi. Instagram này nọ luôn hả? Ờ nếu mình có Facebook hoặc là À Facebook có. Anh anh quên, anh quên. Quên chưa không? Ừ. Bây giờ tính sao đây? Gần đây đi. <laughs> 손님 사진까지 찍어주네 요 왔어 왔어. 힘들어. 잘했어. 응? <laughs> 대표님 나 머리고 나가지고 나온 카메라가 무서웠어. <웃음> <웃음> 야 타이밍 이렇게 겹쳐가지고 나도 엄청 난감해서. 무서웠어. <laughs> <우울했어>. 아까 들었어. <laughs> 대표님 저못 찍어요 들었어. 그래 <laughs> 느껴왔어. 미안해. <laughs> 안에 <laughs> 왜 이렇게 느껴졌어요? 아, 아니 아까 온 때는 그 나가는 거봤거든요 아니 비 너무 뭐 엄청 맞아 비 어, 많이 오더라. 우산은 그래, 못나어비맞비 음. 비 맞고 오는 거 아니에요? 비 맞았지. 그러니까. 응. 음. 그냥 우산 없이 그냥 굳어 맞아 맞아 급해가지고 이거 빨리 해야 돼서. 먹어봤어? 한잔 먹어? 안 줘요. 대표님 빨리 한잔 드려. 아니, 빨리. 주쓸게요주쓸게요 줄줄 쓸게요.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없어 줄 빨리 빨리 줘. 음. 어때 생망고 맛있지 베트남 오시면은 꼭 커의 카페 가서 아, 아, 이거 먹으세요. 이거는 데저 MG 커피거든. 아, MG. <laughs> MG 커피거든요. 엄청 맛있어. 아침에 생각보다 잘 익은 걸로 우리가 잘라온 거야. 아. 잘 익은 거 골라서 잘라왔어. <laughs> 망고 다 나갔네. 망고 인기 제일 많아? 네. 망고가 더 인기 많아요. 힘들어? 아니. 괜찮아? 네, 괜찮아. <laughs> 재미있어요 재밌어? 네. 역시 윤원 언니랑 같이 하려고 했는데 오후에. 음. 근데 오전에 해달라 그래서 같이 못했네. 음. 그래서 급하게 온 거야 아침에. 나보다 얘 훨씬 피곤해 보이는데? <웃음> <지금>? <웃음> 아, 피곤하지. 내가 아, 지침 네, 네, 일찍 나와서 이거 준비하니까. 그러니까. 아침은 아직 안 먹어. 아, 진짜 썰다가 아, 진짜. 진짜 너무 진짜 힘들겠다. 잘게 썰어야 됐어. 가 가지고. 맞아.

<웃음> <웃음> 인간 피아라니야이 정도. <laughs> 아니, 그냥 적당히 주고, 망고 솔사사면 되지. 너무 남았다고 조금, 조금 주면안 좋잖아. 그 a k e it out, twice, twice. That's why. That's why. 이 h a 이

전자 여기서 들으라. 여기. 왜? 왜냐? 기이 여기. 여이예이한어 에, 에, 30분. 어, 30분 정도 걸렸네. 그냥 주는 거니까 음. 대충 하게 만들지 않았는데. 아이, 대충 안 하지. 맛있어. 여기 봐봐. 우리 MG 커피 이름 걸고 하잖아. 역시 MT 커피. <laughs> 자 이제 끝. <목소리> 마지막 끝. 수고했어. 쌈장. 없어 이제 아저안 나와. 안 나와요? 이제 안나와왜더 먹을래? 아니 아니 그거 아니라. 이쯤에는. 아, 아, 아 여기 아 직원 하나 네, 고생했다. 나나서 <목소리> 괜찮아 괜찮아. 왜 내라고 왜 왜. 끝이에요? 썰다 끝. 한 120잔 나갔다.